네, 안녕하세요. 미싱 돌리는 남자 미돌남입니다. 방금 전에 해외 배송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 이렇게 글이 올라와서요. 제가 뭐 답글을 남기기보다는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을 좀 찍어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오늘, 그냥 내일 같이 갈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일반 소형 포장물로 갑니다. 일반 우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따지면 그냥 일반 우편 있죠? 제일 그냥 저렴한 거, 대신에 기간이 좀 긴 거. 근데 일단은 그런 게 있고요. 크게 보면 두 종류예요. 저는 두 종류로 보내는데, 이렇게 등기번호가, 이게 트래킹 넘버가 있고, 이게 등기를 직접 손으로 써서 보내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장단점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가 이게 그동안 보냈던 영수증이거든요. 해외에 보냈던 건데, 이거 보면은 최근 보낸 게 노르웨이가 102g이 나왔거든요. 보시나요? 102g. 일단 보세요. 제가 설명을 좀 이따 해드릴게요. 노르웨이 보내는데 102g 게 6,160원이고요. 이게 무게예요, 무게. 우체국은 무게로 해요. 그 다음에 영국인데 68g이죠. 그러니까 100g 이하죠. 그러면 5,150원. 미국은 100g 이상이죠. 105. 그러니까 6,160원. 그러니까 유럽 쪽이랑 미국 쪽은 대략 100g 이하는 5,150원. 100g에서 뭐 200g인가 250g인가 그 사이는 6,160원. 그러니까 한 1,010원 정도 차이 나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트래킹 넘버를 보낼 때 그 가격이고요. 그냥 일반 소형 우편물을 보낼 때는요, 요거예요, 요거. 요 영수증인데, 요거는 항공 소형, 그리고 80g이죠? 이 영국이에요. 이런 경우는 거의 반값이죠. 2,350원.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일반으로 보낸 일반 소형물은 한 2,350원이 나오고요. 100g 이하일 경우 이렇게 등기로 보내는 경우는 한 5,150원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일반으로 보낼 때는 우리나라 택배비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보내면 유럽이나 미국 쪽은 한 20일 정도 걸려요. 2주에서 3주 사이 기간이. 그리고 이렇게 등기로 보내면 한 2주 안쪽으로 걸려요. 한 열흘에서 2주 정도. 그러니까 가격대가 요게 어느 정도 있고요. 이거는 5,000원 정도. 그러니까 100g 이하일 때가 그런 경우예요. 무게가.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거 같은 경우 이 인형 옷도 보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여성 옷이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거는 재면은 100g 이상일 거예요. 이거는 여성복. 이거는 100g 이하일 거예요. 인형 옷이기 때문에. 그럼 이거는 둘 다 소형 포장으로 보내지만, 이게 만약에 등기라면은 이거는 5,150원, 이건 6,160원 정도 나오겠죠. 100g 이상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급하게 설명드리니까 제가 좀 약간 체계가 안 잡히는데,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별도로 그냥 다운받아서 제가 그냥 프린터 하기 쉽게 이거 다 수기로 쓰기 귀찮아 가지고 데이터를 미리 컴퓨터로 이 포맷을 만든 다음에 프린트 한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프린트 한 다음에 스티커 하나 해서 그냥 붙이는 거예요. 그냥 붙여요. 편하게. 그렇게 해서 일반 우편물을 이렇게 보내고요. 원래는 정식적으로 우체국에서 이런 걸 줘요. 이런 걸 좀 여기다 기재를 해서 이게 다 스티커로 돼 있거든요. 이걸 붙이는 건데 이렇게 하시려면 다 손으로 써야 돼요. 그래가지고 컴퓨터에서 입력해놓고 이 주소만 카피해서 옮겨서 그냥 프린터 뽑아서 떠서 붙여서 보내는 걸로 저는 이렇게 소형 포장물을 그렇게 하고요. 이 등기 쪽은 그런 게 없나 봐요. 그래서 다 써야 돼요, 손으로. 그래서 저는 그동안 여기 영수증이 뭐 다는 아닌데 이렇게 다 수기로 썼어요. 보낸 것들을 다 수기로. 그러니까 이거 참고하시고요. 이게 배송비가 절대 비싸지 않고요. 또 외국 사람들은 우리나라보다 나라가 크잖아요. 특히 미국 같은 크기 때문에 뭐 당일 배송이 없어요. 다음날 오는 절대 상상을 못하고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하려면 뭐 EMS라든지 뭐 이런 걸로 보내야 되는 그건 너무 비싸고요. 처음에 기본적으로 배송 판매할 때 배송 정책을 저희가 설정해 놓을 거 아니에요. 그때 이거냐 이거냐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게끔 하면 돼요, 손님들이. 그리고 배송비를 다르게 매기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2.4달러 정도 매겨놓고 배송비가 이거는 한 5달러나 4.5달러, 5달러 매기면은 옷값이랑 상관없이 배송비가 별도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옷값에만 신경 쓰면 돼요. 그리고 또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등기를 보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음날 안 오면 좀 그렇잖아요. 막 문의오고 그렇잖아요. 등기를 보내 2주 걸려도 고맙다 그래요. 빠르다고, fast, 막, 어? Excellent, 어? 막 뷰티풀, 막 굉장히 좋아해요. 2주 정도 걸려도 외국은. 우리나라는 좀 개념 다르기 때문에 배송이 뭐 좀 늦는다 뭐 이런 걸 부담 가지실 거 없고요. 그냥 우리나라 쇼핑몰에서 하듯이 외국에다 그냥 똑같아요. 언어만 다르고. 그렇게 해서 직접 제작하셔서 한번 엣시라든지 이베이라든지 외국에 한번 판매를 해보세요. 근데 저는 요즘에는 이베이보다 엣시가 재밌어서 거기는 100% 핸드메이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지금 오늘은 이제 해외 주문권을 지금 하려고요. 일주일에 2번 정도 우체국 가거든요. 좀 그렇게 하고요. 또 영상 보시고 질문사항 있으시면 또 답글을 주시면 제가 또 영상으로 답변을 드릴게요. 예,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이 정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상세 설명 부분에 요약해서 한번 적어 드릴게요. 예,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안녕.